로그의 3.26이 0.5123
3이에요.
5132일 때, 자, 로그의 0.326으로 고쳐서 생각을 해보시면 로그의 0.326은 로그의 3.26 곱하기 0.1이지요.
네.
그러면 얘는 로그의 3.26에다가 플러스 로그의 0.1 여기까지. 로그 0.1은 얼마지요? 10의 마이너스 1제곱 마이너스 1이네.
네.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3.26 0.5123 요렇게 됩니다.
3이에요.
쌤 영상 다시 찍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5132입니다. 이 정도는 괜찮아. 그 다음 이게 A였지. 그래서 여기가 A가 됐습니다. 그 다음 로그에 이게 A인가?
B요.
이게 A군.
네.
근데 로그의 B가 마이너스 1.4868인데 지금 현재 여기 있는 소수 부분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0.4868이거든.
네.
여기에 더하기 1하고 여기에 빼기 1 해서 마이너스 2 플러스 0.5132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0.5132가 얘가 얘가 누구냐면 로그의 3.26이라고 했잖아.
네.
마이너스 2는 얼마지요?
100분의 1.
로그의 100분의 1 0.01이네. 둘이 더하면 되겠네? 그러면 얘가 로그의 소수점이 하나 둘
0.0326.
하나 둘 0.0326 요렇게 되겠지. 따라서 B는 이게 B가 되겠네. B는 0.0326이 되고 A는
0이요, 선생님.
음,
0.3326인데요.
332요.
인공지능 망했다. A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0.
4868.
Thank you. Oh yeah. 마이너스 0.4858.
68이요.
쌤 오늘 왜 그래요?
내가 더하기를 잘 못해. A 더하기 B는 그래서
4, 9,
4542.
답지 찬스다.
아,
소수점은 마이너스 0.45 사이. 그래서 1, 10, 100, 1000, 만에 A 플러스 B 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4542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